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전도와 선교의 비전을 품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 곳곳에 나아가 섬기고 계시는 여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기장교회가 참으로 복음 전하는 일에 앞장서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각자의 삶이, 성도의 삶이 어디서든지 주님의 증인의 삶으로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에 대한 또 다짐과 소망으로 또 사명을 품는 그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예배와 기도에 정말 뜨거운 불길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함께 모인 자리마다 성령의 귀한 은혜가 체험되며 또 정말 성령 받은 성도들이 그 신앙이 정말 자라나며 어디서든지 복음 전파하는 자들로 또 그렇게 섬겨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잘 자라나는 교회 되며, 또 이를 위해서 우리 계획되고 또 진행되고 있는 이 공사가 참으로 주님의 뜻 안에 또 선하게 잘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여러 우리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푸신 정말 그 소망과 또한 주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들을 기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귀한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정말 각자 깨달아서 어디서든지 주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참으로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지 아니하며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온전히 전하고자 또 그 빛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러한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를 위하여 먼 곳에 나아가 섬기는 여러 주의 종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저들을 통하여서 정말 주님 한 사람 한 사람 그 곳곳에서 빛으로 살며, 그래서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 믿는 자들이 또한 주님 늘어나며 그들을 통하여 귀한 복음 열매들이 맺혀져 가는 귀한 주님 나라의 확장을 주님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 교회가 더욱 힘써 기도하며 하나님 또 우리가 함께 수고하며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함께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여 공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기도 없기는 우리 기장교회 함께 모인 자리마다 특별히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참으로 그 기도의 응답이 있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각 사람에게 하나님 임하신 성령의 놀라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서 어디에서든지 복음의 증인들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가 얻게 하여 주시옵기를 주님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우리 어린 자녀들로부터 우리 청년들에 이르기까지 이 다음 세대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이 참으로 하나님 그 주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주님 이들이 기도하는 세대가 됨으로 인하여서 참으로 주님의 제자들로 세워지며 주님의 군사들로 세상 가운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더욱더 수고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또 이 공사들을 주님 진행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선하게 잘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여 주시며 섬기는 주의 종들에게 또한 주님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하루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아침에 하나님께 나와서 말씀을 들으며 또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가운데 주의 선하신 뜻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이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귀한 은혜가 이 하루 종일 우리 가운데 풍성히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 이사야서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친 성읍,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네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면 네 말소리가 낮이 그 티끌에서 날 것이라. 네 목소리가 생집한 자의 목소리 같이 땅에서 나며 네 말소리가 티끌에서 티끌이리라.
그럴지라도 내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다신 지진과 큰 소리와 유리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clears throat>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 경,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주린 자가 꿈에 먹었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에 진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으리라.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지자들을 덮으셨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또 그 책을 글 모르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글을 모른다 할 것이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본문 일 절에 아리엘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은 남유다를 가리키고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슬프다 아리엘이여 라고 하는 이 탄식은 예루살렘아 너 왜 이렇게 되었느냐, 하나님의 백성이어야 할 너희가 왜 이 모양이 되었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탄식입니다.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그들이 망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멸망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이 절을 보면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시고, 삼 절에도 보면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화를 당하게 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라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비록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서 마땅한 화를 입게 되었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에 대하여서 지금 보응하려고 하시지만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결코 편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냥 기계적으로 맞고 틀리고 그것을 그냥 판단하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그들을 지으셨고 사랑으로 그들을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대상이어야 할 자들이 멸망의 대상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애통하는 마음을 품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그들이 화를 당할지라도 어떻게 하시느냐 하면 본문에 보니 악한 대적들을 더 크게 멸하시고 여전히 자기 백성을 더 위하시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럴지라도 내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때로 벌하실지라도 버리지는 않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비록 범죄하여 책망받고 화를 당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십니까? 결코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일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용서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공의를 바르게 세워가십니다. 범죄한 우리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공의가 깨어질 것 같은 위험에 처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심으로 우리가 회개하게 하시고 또한 그 죄를 스스로 담당할 수 없는 우리를 위하여 스스로 그 죄를 하나님께서 담당하시고 공의는 그래서 공의대로 행하시고 또 사랑은 사랑으로 구원은 구원으로 심판은 또 심판으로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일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일이며 그때그때 그것이 어디에 무엇에 해당하는 것인지 생각해 보면 우리의 단순한 논리와 우리의 좁은 생각으로는 어떻습니까? 때로 공의가 깨어질 것 같고 사랑이 소멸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공의를 바르게 세워가시며 또한 그 사랑을 결코 잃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완전히 다 이루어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지혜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높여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참으로 놀랍고도 놀라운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떤 이해를 넘어서는 것이고 짧은 생을 사는 우리로서는 다 경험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어제 본문 이십팔 장에서 이에 대해서 너무나 좋은 비유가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어제 어떤 비유가 있었는가 하면 농부의 비유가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농사를 잘 몰라서 상세하게 설명하기가 어렵지만 이 농부의 지혜만 보아도 어떻습니까? 때를 따라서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고 또 해로운 것을 제거해주고 때를 맞춰서 그렇게 추수하고 또 그것을 식량으로 삼기 위한 과정들을 하나하나 다 거칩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뭐 제가 잘 모르니까 그게 더 신기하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떻게 그 과정들을 그렇게 알게 됐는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게 되었는지, 그래서 어떻게 밥이 밥상에 그렇게 정말 올라오게 되는 건지 정말 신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굳이 다른 것으로 비유해 보면 신기한 일들이 얼마든지 더 있는데, 예를 들어서 대체 어떻게 전기가 여러분 저 멀리서부터 만들어져서 우리 집에까지 그 전기가 흘러오는지, 어떻게 그것이 또 에어컨 바람으로도 나오고 또 다리미의 뜨거운 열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어떻게 그것이 형광등 불로 또 켜지기도 하는 건지, 일상적으로 우리가 접하는 일이긴 하지만 그것이 대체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일들보다 훨씬 더 큰 지혜로, 훨씬 더 놀라운 지혜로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시는가 하면 창조 때로부터 지금까지 이 역사를, 이 역사 전체를 운행하시고 그 역사 속에서 그 택하신 백성들을 이끄시고 돌보시며 때로는 그들을 벌하시고 회개하게 만드시고 또 어떻게든지 그들을 회복시키셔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의 역사에 우리를 또한 참여시키시고, 그래서 이 이사야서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듣듯이 이 말씀을 읽고 듣게 하시고, 그래서 또 회개하게 하시고 그 구원과 승리를 우리를 통하여 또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으로 놀라운 지혜요, 감사하고 감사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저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영원히 세워질 것을 우리가 믿으며 우리에게 약속하신 구원이 결코 소멸되지 않을 것을 또한 믿으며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신 그 약속이 결코 바뀌어지지 않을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지혜로 이 일을 계속하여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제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여기에는 어둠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드러나 있습니다. 어둠이라는 말이 나오지는 않지만 그에 대한 해당하는 여러 말들이 나오는데 십 절에 보면 깊이 잠든다 하는 말이 있고 또 십 절에 눈을 감기셨다 하는 말도 이 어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는 책을 봉했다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읽을 수 없도록, 그 책을 읽을 수 없도록 잠궈놨다 이런 뜻입니다. 십사 절에 지혜가 없어지고 총명이 가려진다 하는 것도 어둠의 이미지입니다. 이 어둠은 결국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하면 지혜가 사라진 것이요, 말씀이 사라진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그들에게 감추어진, 그것을 볼 수 없게, 들을 수 없게 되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상태가 그와 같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어둠과 이 흑암 속에 갇힌 자의 상태와 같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죄악의 결과로 그들의 눈이 감겨지고 그들이 잠든 자와 같이 되었고 그들의 지혜가 상실되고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들에게 결정적으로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사실상 무엇과 같은가 하면 식량 배급이 끊어진 것과 같습니다. 전쟁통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먹을 양식이 다 없어진 때에 그래도 배급되는 식량이 있으면 매일매일 그 배급 식량에 의존해서 겨우겨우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 식량마저 끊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굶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비참한 상태가 되어서 멸망한 자가 되었을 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를 통하여서 전달되면 그 전달되는 말씀을 통해서 영의 양식이 그 백성들에게 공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그래도 겨우 듣고 그래서 겨우 회개하게 되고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러면 그들에게 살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말씀이 더 이상 공급되지 않으면 그들은 이제 더 이상 살 길을 찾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알게 됩니다. 다른 인간의 지혜가, 인간의 말이 소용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지혜요, 사람의 지혜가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그들이 따랐던 사람들의 그 시끄러운 소리들이 아무런 생명이 없는 것이었음을 그때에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없으면 죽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 안에 우리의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먹지 않으면 굶어 죽는 것과 같은 원리로 말씀이 없으면 우리의 영이 죽고 말 것입니다.
지금의 시대는 그래도 얼마든지 말씀을 읽고 들을 수 있는 시대 아닙니까? 그러나 만약 우리가 스스로, 우리 자신이 스스로 우리의 귀를 막고 우리의 눈을 가리고 말씀 듣기를, 말씀 읽기를 거부하고 게을리하면 우리의 영은 죽고 말 것입니다. 영이 죽었다고 하는 하나의 증상이 있다면 죄를 지어도, 죄를 짓는데도 애통하는 마음이 스스로 없는 것입니다. 수치심도 없고 회개하는 마음도 없이 그냥 그 죄 안에 거하는 것은 영이 죽은 결과입니다. 죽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살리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결국 그들에게 말씀을 허락하시고 말씀으로 그들을 살리시고 말씀으로 그들을 구원하여 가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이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려 하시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에 머물지 말라고, 더 이상 세상에 속하여 살지 말라고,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고 선한 길로 돌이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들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사망의 길을 버리고 생명의 길로 돌이켜 행하는 복된 삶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멸망한 자와 같이 되지 않도록, 심판받은 자와 같이 되지 않도록 구원의 길로, 말씀을 인도하시는 그 길로 따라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귀가 닫혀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눈이 가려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멸망받은 자와 같이 되었을지라도 하나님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로 그 신실하심으로 붙드심으로 하나님 결코 우리가 멸망에 처하지 않도록 구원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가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그 말씀을 좇아 하나님 그 인도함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그 진리의 빛이 우리 안에 비추어질 때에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헛된 길로 가던 그 걸음을 멈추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던 어리석음을 주님 거두어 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제는 주님 헛된 미련을 버린 채 이제는 진리의 길로, 말씀의 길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주님 영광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십자가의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믿음으로 담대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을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 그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길을 주님 믿음으로 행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